일단은 제가 오늘 발표할 거는 한 인터뷰고요. 그렇게 길지 않아요. 한 총 17페이지고 어, 이 인터뷰는 플로리안 아이셔라는 저널리스트 겸 건축 역사가랑 디트마 에벌레의 인터뷰 내용이에요. 그리고 제가 다루는 챕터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글이 기본이고 사무실 내부 사진이랑 도면이 나오는데 인터뷰 내용과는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 보이지 않아가지고 제 발표는 기본적으로 글 위주의 발표가 될 것이고 <clears throat> 제가 노트한 글 위주의 발표가 될 것이고 꼭 필요한 경우에 도면과 사진을 개인적으로 첨부했어요. 그리고 이제 번역된 글인데 1대1로 번역한 게 아니라 제 개인적인 해석에 기반한 거라서 좀 어느 정도 주관성이 있고 중간중간에 이제 파란색 글로 저의 추가적인 견해나 지식을 좀 썼어요. 지금 이 글도 역시 제 개인적인 글이기 때문에 파란색 글로 썼고 그리고 이제 에벌레는 앞으로 계속 E라고 후술할 거고 플로리안 아이셔는 A라고 이제 후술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에벌레가 저는 이제 명료하게 뭔가 자기 주장을 펼치고 되게 analytic하게 건축을 접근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인터뷰를 봤을 때 되게 작가주의적인 면모도 많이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건물이 한 2016년에 출간되었다는 점에서 봤을 때 좀 그 당시에 건축가들이 많이 썼던 그런 언어들이 있었는데 뭐 장소성이라든가 뭔가 공간의 분위기, 재료의 물성 등등의 현상학적이고 뭔가 경험론적인 그런 미학을 되게 인터뷰에서 강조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여기까지가 제 느낌이고 이제 인터뷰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어, 일단 2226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테크놀로지와 기술적인 장비를 구분해서 생각해야 되는데 기술적인 장비라는 거는 뭐 설비, 배관 혹은 뭐 전력 장치 등등을 얘기하는 건데 어, 그에 반해서 테크놀로지는 뭔가 눈에 보이지 않는 일종의 노하우 혹은 뭐 소프트웨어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기술적인 장비는 적으면 적을수록 좋다라는 게 에벌레의 생각이에요. 기술적인 장비는 15년마다 갱신을 시켜줘야 된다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배관은 녹이 슬기도 하고 막히기도 해가지고 저희가 15년마다 교체를 하거나 수리를 해야 되는데 이때 이 과정이 노동이 요구되고 번거롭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속 가능한 건축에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그 건물의 이제 건물이 기능에 종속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인데, 그러니까 flexible하게 그때그때마다 사용자의 구미에 맞게 건물을 사용할 수 있는 건물이 지속 가능한 건물이다라는 게 에벌레의 생각이에요. 에벌레는 20세기에 건축가들이 30년마다 새로운 건물로 대체하겠다는 생각으로 설계를 했다라는 고 비판을 해요. 30년마다 새로운 건물로 대체하겠다는 생각이 무엇이냐면은 function, 그러니까 건물의 기능이라는 것이 30년마다 바뀐다라고 보는 거예요, 에벌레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제가 있는 이 공간도 현재는 주거 공간이지만 30년 뒤에는 이곳이 카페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근데 이제 function을 기준으로 건물을 설계할 경우에는 30년 뒤에 건물이 또 바뀔 수가 있으니까 뭐 지속 가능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뭐 아까 전에 주차장 얘기를 했지만 주차장 건물이 나중에 뭐 주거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 주차장 건물, 이거는 주차장 건물이야 하고 지으면은 지속 가능한 건축이 되기 어렵다라는 것이 에벌레의 생각이고, 그러니까 즉 지속 가능한 건축을 논할 때 우리는 이제 친환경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회적인 관점에서의 지속 가능성과 경제적인 관점에서의 지속 가능성을 같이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에벌레가 또 주장하는 거는 그 건물이 robust해야 된다는 거예요. Robust, 단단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 이제 robust해야 된다는 것의 정의는 무엇이냐면은 건물이 좋은 퀄리티를 가져야 된다는 것인데 그 퀄리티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공간이 잘 구획이 되어 있어야 되고 공간이 적절한 곳에 위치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공간이 적당한 크기와 비례를 가져야 된다는 것이고 공간에 적절하게 빛이 들어와야 된다는 것을 얘기해요. 그리고 이 퀄리티가 보장됐을 때 그 건물을 이용하는 사람이 그곳에서 편안함과 웰빙을 느낄 수가 있다라고 주장을 해요. 그리고 이 건물 속에서 편안함과 웰빙을 느낄 수 있을 때 건물이 지속 가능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해요. 온도, 습도, 그리고 공기의 질이 공간의 퀄리티를 이 세 개가 공간의, 이 세 개도 공간의 퀄리티를 결정하는데 이 온도, 습도, 공기의 질은 소프트웨어에 의해서 조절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건물의 이용자들이 그들이 원하면은 내부 환경을 스스로 컨트롤할 수도 있고, 그들이 귀찮아서 컨트롤하고 싶지 않으면은 건물 내에 있는 소프트웨어가 알아서 건물 내부의 환경을 컨트롤해 준다는 것이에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은 옛날에 뭐 중세시대 건물 같은 곳에서 아, 여기가 너무 더워. 혹은 아, 여기 너무 깝깝해. 너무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야겠어. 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직접 일어나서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야만 했었어요. 근데 이제 90년대나 2000년대에는 패시브 하우스가 등장했고 그 패시브 하우스 안에서는 우리가 굳이 창문을 열 필요가 없었어요. 아니, 굳이가 아니라 우리는 앉아 있었어야만 했어요. 너네들은 책상 앞에 앉아만 있어. 우리 건물에 있는 시스템들이 알아서 창문을 열고 닫고 해줄 테니까 너네들은 그냥 앉아만 있어. 근데 그러한 패시브 하우스의 방식도 에벌레는 좋지 않다라고 봤던 거예요. 이 두 개가 모두가 가능해야지 이제 건물이 지속 가능하다라고 에벌레는 주장하는 것이고, 이제 에벌레가 음, 일반적인 사무실, 대도시에 있는 사무실 건축을 비판하는 지점은 대도시에 이제 커튼월 건물 혹은 뭐 통창 건물로 지어진 사무 공간이 되게 많은데 통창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빛이 안 들어오는 공간들이 되게 많다는 것이에요. 그 빛이 안 들어오는 공간은 인공 조명을 통해서 밝아질 수밖에 없는데 그거는 에너지 낭비이기도 하고 인공 조명을 통해서 밝아져야 되는 공간은 그 이제 인공 조명을 통해서 그 방의 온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단점도 있고요. 반면에 22, 26은 그 건물의 파사드 표면에 비해서 그 창문의 비율이 굉장히 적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내부 공간에 외부 태양빛이 적절하게 잘 들어와요. 음, 그리고 이 건물이 23m 깊이임에도 불구하고 1년 내내 인공 조명을 틀 필요가 없다고 해요. 그 뒤에서도 나오겠지만 이를 통해서 이제 인공 조명의 전력을 낭비할 필요가 없고 그래서 전력을 40%를 절감할 수 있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의구심이 드는 거는 이 건물의 층고가 굉장히 높거든요. 3.4m? 3.4m가 대도시에서 고층 건물을 짓는다고 하면은 2.5m로 건물을 지었을 때에 비해서 층수가 굉장히 적을 수밖에 없고 그거는 경제적인 낭비일 거거든요.
그리고 이 건물의 그 크기가 24m 곱하기 24m인데 만약에 50m 곱하기 50m로 건물을, 그러니까 50m 곱하기 50m로 건물을 지을 수는 없는 건데, 그럼 이게 과연 경제적인 건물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었고, 일단 빛 얘기를 하니까 제가 대충 스케치를 한번 해봤어요. 이 건물의 24m by 24m니까 그리고 건물의 높이가 3.4m라고 했을 때 한 10m까지는 태양광이 들어온다라고 볼 수 있고, 그러면은 가운데 있는 코어 공간을 빼고는 뭐 채광 걱정은 없는 공간이 게 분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 마감과 천장 마감을 통해서도 뭔가 좀 빛이 반사되는 효과도 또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 바닥 마감과 천장 마감과 관련해서 얘기할 것은 이제 에벌레가 인터뷰 때 얘기한 게, 우리는 빛 자체에 대해서 주목해야 될 게 아니라 빛이 벽을 때렸을 때 그 표면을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표면의 반사율이라든가 그 표면이 빛을 얼마나 흡수하는가. 그럼 결국 그 표면을 통해서 저희가 빛을 인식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재료 선택도 되게 섬세하게 했다는 것이 느껴져요. 앞에서도 봤다시피 Fliese Estrich Anhydrit라고 하는 재료, 이제 디테일 잡지를 보면은 바닥 마감이 이것인데 어느 정도 빛을 반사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 천장 마감도 어느 정도 바닥만큼은 아니지만 바닥 마감이 빛을 좀 반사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플로리안 아이셔가 인테리어에 대한 얘기뿐만 아니라 익스테리어에 대한 얘기도 좀 해달라라고 했을 때 에벌레가 이제 근대 건축가들은, 20세기 근대 건축가들은 내부에서 바깥으로 보는 방식, 그런 그 관점에서만 건축물을 설계했다라고 비판을 해요. 근데 이제 이런 방식으로 설계를 했기 때문에 건물이 지속 가능하지 않다라고 비판을 하는데, 우리는 이제 뭔가 관점을 바꿔서 외부에서 건물을 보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해요. 그러니까 외관이 예쁜 건물 혹은 외관이 좋은 건물이 더 오래 지속한다. 그 100년 넘게 지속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건축 역사 속에서 배웠다라고 주장을 해요. 예쁜 건물 혹은 외부에서 봤을 때 좋은 건물을 이제 우리는 철거하고 싶어 하지 않아 하죠. 그래서 에벌레가 얘기하는 거는 건물의 지속 가능성을 논할 때 그 건물을 이용하는 사람보다 그 외부에서 건물을 보는 그 지나가는 행인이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사람이 이제 향후 건축 이용자가 될 수도 있고 그 건축물을 철거하려고 했을 때 철거하지 말라라고 뭐 데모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이 부분에서 조금 아쉬웠던 거는 외부 공간, 그 외부 공간 디자인에 대한 외부 공간 설계에 대한 얘기도 조금 해줬으면 좋겠는데 조경 설계라든가 뭔가 수변 공간에 대한 얘기. 근데 익스테리어에 대한 얘기를 얘기할 때 외부 공간 디자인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는 부분이 좀 아쉬웠고, 그리고 이 인터뷰에서 여러 번 강조되는 게 장소성인데, 그 장소성을 굉장히 에벌레가 중요시하더라고요. 이 부분은 저도 몰랐던 부분인데, 음, 이 부분 넘어가고. 이제 22, 26에 대해서 에벌레가 들었던 가장 좋은 칭찬은 루스테나우 시장이 한 말이었다고 해요. 루스테나우는 드디어 그 얼굴을 가지게 되었다. 근데 그 얼굴을 가지게 되었다는 말이 이 건물이 랜드마크라는 말이 아니라 그 랜드마크라고 하면은 이제 에벌레가 생각할 때 랜드마크는 장소성이 결여된 건물을 랜드마크라고 생각하나 봐요. 근데 이 건물이 이 도시의 얼굴이긴 하나 장소성이 결여된 건물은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이 건물은 철저하게 그 장소의 역사나 감수성이 결부된 건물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거를 느낄 수 있는 예시가 이 건물의 그 마감인데 이 건물이 그 하얀색 치장으로 하얀색 석회로 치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 독일어로는 이제 칼크푸츠라고 얘기하죠. 그 칼크푸츠로 치장을 하는 방식이 알프스에서 되게 많이 쓰여요. 알프스에 이제 칼크푸츠로 치장된 건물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건물도 칼크푸츠로 치장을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22, 26은 이제 machine romanticism에 대한 안티테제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 machine romanticism을 대표하는 건물은 제가 생각할 때 퐁피두 센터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기계 미학을 겉으로 보여주는 건물. 근데 22, 26은 그와 반대로 기계적인 요소, 예를 들어서 이제 이 건물의 기계적인 요소라고 하면은 이 건물의 창문을 자동으로 개폐시켜주는 그런 소프트웨어 장치인데 그 장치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숨겨져 있어요. 그리고 겉으로 이제 우리가 이 건물을 보는 거는 되게 로컬한 그런 석회 치장, 그 칼크푸츠 치장이랑 나무 창틀 정도? 그래서 겉모습만 보면 이 건물이 되게 로우 테크인데 사실은 하이 테크놀로지적인 측면도 있다라는 것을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음, 여기서 또 한번 강조하는 거는 그 기계적인 장비, 뭐 설비라던가, 어, 뭐 난로, 에어컨 이런 것들을 최소화하는 것이 지속 가능한 건축을 위해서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지속 가능한 건축을 위해서는 뭔가 내부 공간의 퀄리티가 굉장히 중요한데, 내부 공간의 퀄리티라는 를 결정하는 요인이 뭐 내부 공간의 온도, 습도, 그리고 뭐 온도를 저장하는 능력, 그리고 뭐 냄새가 확산되는 정도, 뭐 빛을 흡수하는 정도, 빛이 반사되는 성질, 등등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여기 내용도 뭐 이제 건축의 뭐 재료도 되게 중요하고 뭔가 장소성도 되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가 발표고, 뭐 앞서도 살짝 얘기했지만, 뭔가 그 에벌레가 되게 좀 피터 줌터나 피터 줌터 같은 건축가처럼 되게 감성을 중요시하는 건축가다라는 거를 이제 인터뷰에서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